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오공구공 관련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 쪽에서 오공구공 구팔삼 디 조합으로 컴퓨터가 출고가 됐고 고객님께 나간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고요. 어떤 것들 준비해 드릴 거냐? 구팔삼 디에 오공구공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그래픽카드 지원은 제이씨현에서 조군컴을 밀어주셨습니다. 유통사 감사합니다. 원래 제가 제이씨현 유통사를 많이 쓰긴 했었어요. 에이에스도 좋고 담당자님들도 되게 잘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이씨현을 좀 위주로 많이 팔긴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뭐 갤럭시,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제이씨현 유통사하고 되게 연이 깊기는 해요. 그래서 많이 오고 가고 하는 것 때문에라도 제이씨현을 많이 썼고 실제 고객님들도 제이씨현 유통사를 쓰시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으니까 저도 믿고 썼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저한테 오공구공 하나 쓱 밀어주시면서 항상 우리 밀어줘서 고맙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이씨현 담당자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이씨현 유통사 믿고 구매하셔도 좋은 유통사니까 의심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그래픽카드는 제이씨현에서 밀어주셨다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공짜로 줬다는 소리 아니에요. 우리도 매입해 온 거야. <laughs> 오공구공은 시장에 없어요. 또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거는 성능 부분입니다. 쓰리디 마크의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그리고 스틸노마드 이 두 개의 점수, 프레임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고요. 동일하게 사공구공의 쓰리디 마크, 스틸노마드, 타임스파이 기준으로 자료들 많잖아요. 그것들 같이 비교하시면은 아 이번 오공구공이 이 정도 차이가 나는구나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 그래픽 카드가 백 퍼센트의 로드로 백 퍼센트 사용량으로 갈구어졌을 때 파워 전원이 얼마나 먹는가, 이거 궁금하셨잖아요. 어떤 말로는 육백 와트 그 십육 핀 줄이 나오는데 그게 육백 와트짜리라서 답이 안 나온다 막 이런 얘기들도 하-, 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팩트 체크하고자 그 부분까지도 체크해 드릴 거고요. 진행되는 그래픽카드는 하급 모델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중급, 상급, 최상급 그래픽카드는 이 하급 모델보다도 무조건 위야. 하급 기준으로 제가 점수, 성능, 온도, 전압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무엇을 사시던 이거보다는 위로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한 거예요. 자, 그럼 갑시다.
다음으로.
조합은 이렇게 견적이 진행이 됐어요. 엑스 팔칠공, 오공구공 제이씨현에서 지원해주신 거, 크라켄, 안텍의 천삼백 와트 파워 구팔삼 디 이런 식으로 조합됐고요. 하이닉스 피 오십일 들어갔습니다. 제이씨현 삼 년 무상보증 오공구공 윈드포스. 박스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생긴 거는 깔끔합니다.
어. 아무래도 하급 모델이다 보니까 금액대가 싼 대신에 기본은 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자동차로 치자면 기본 옵션만 들어가 있는 깡통차. 그렇다고 해서 그 차의 차체가 바뀌냐, 엔진이 바뀌냐? 아니죠. 그 차는 그대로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옵션적인 부분, 디자인, 엘이디, 튜닝, factory over 이런 것들이 조금 빠져서 금액적으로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 그래서 제이씨현에서 지원해준 제품은 요 윈드포스라 보시면 되시고요. 아, 심플하죠? 슬롯은 이렇게 보여도 삼 슬롯이에요. <laughs> 아무리 하급 모델이라도 삼 슬롯이에요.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완성되면은 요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빠집니다. 이 케이스가 커요. 진짜 큰 케이스야. 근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래픽카드가 작아 보이는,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그래픽카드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어, 착각하면 안 돼요. 이 케이스는 안텍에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 플럭스 제품인데 제품 좋습니다. 플럭스 메쉬라는 제품이고요. 플럭스 프로라는 제품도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 엘이디 없는 깔끔한 쿨링 느낌엔 요게 최고죠. 요렇게 구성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요렇게 들어가면, 야, 이렇게 보여도 삼 슬롯 먹는다니까요. 작아 보이지. 케이스가 커서 그런 거예요. 요렇게 이 위쪽 면은 요렇게 나와 있고, 디자인 심플합니다. 엘이디가 들어가 있거나 그러지 않고요. 엘이디 없는 조합으로 가기에는 기가바이트 윈드포스만한 놈이 없는 것 같긴 해. 확실히 엘이디 없이 깔쌈해요. 그럼 성능 봅시다. 자, 우리가 진행할 성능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 마크의 스틸 노마드 그리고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이렇게 두 개를 진행을 할 거고요. 진행되는 디스플레이는 큐에이치디 혹시 몰라서 보여준 거예요. 자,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돌아가고 있습니다. 크, 많이 보던 화면이죠? 현재 나오는 건 요렇게 나오고, 결과 타임스파이 익스트림 점수 만 팔천팔백삼십구 점, 알티엑스 오공구공 구팔삼 디 기준이고요. 그래픽 점수는 이만 육천오십사, 씨피유 점수는 칠천삼백삼십삼 나왔고요. 예상 게임 성능 배틀필드 파이브 기준으로 <laughs> 이백 프레임 이상 빠진다. 요런 식으로 나왔고요. 구팔삼 디예요. 지금 보셨다시피 구팔삼 디로 들어갔고 오공구공 들어갔고 디스플레이는 큐에이치디고, 상세 모니터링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기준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픽 테스트 백육십이 프레임, 이 두 번째는 백오십오 프레임. 상세 모니터링은 요렇게 뭐 그냥 보시면 되십니다. 자, 다음은 스틸 노마드 진행하겠습니다. 이 화면도 익숙하시죠? 점수는 스틸 노마드 점수 만 사천이백오십사 점, 그래픽 테스트 백사십이 점 오오 에프피에스, 배틀필드 예상 <laughs> 이백 프레임, 이거 아까 똑같죠? 요거랑 기준 잡으시면 되시고요. 상세 정보는 여기 써 있습니다. 백사십이 점 오오. 음, 그렇게 기준 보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백 퍼센트의 로드율 기준으로 그래픽카드가 갈구어졌을 때 먹는 파워량, 와트수를 한번 볼게요.
다음으로.
오공구공 발열이 졸라 높다. 응? 상급 모델 아니면 답 안 나온다. 막 이런 얘기 많았죠. 지금 이거 하급 모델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하급 모델 기준으로 제가 잡아드렸으니까 뭘 사든 간에 그 이상을 볼 거라고, 이거보다 좋을 거라고 야, 얘기 드렸잖아요. 이것 때문에 제가 그 말을 드린 거예요. 이거 하급 모델이고요. 백 퍼센트로 갈구었을 때 육십구 도입니다. 지금 백 퍼센트로 최대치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육십구 도예요. 온도 안 높습니다. 그리고 와트 육백 와트를 안 먹네요. 오백칠십오 와트입니다. 답변 됐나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틸노마드 타임스파이 백 퍼센트 로드율 때 그래픽카드 온도와 먹는 파워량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봤는데 어때요? 하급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면은 굉장히 준수한 녀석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급 모델, 최상급 모델, 중급 모델을 보고 계신다면은 오공구공 확실히 사공구공보다 성능이 좋아진 거는 팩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은 오늘 나갈 거고, 여러분들도 오공구공 기다리고 계신다면은 요 부분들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오공구공 매물 기다리시는 분들 단품은 판매하지 않지만 완성된 조립 컴퓨터 저희 쪽에서 책임지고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지 조군컴에 문의 주시고요. 대기하고 예약은 안 되지만 구하면은 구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판매할 수 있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요 윈드포스도 명절 전에 예약하신 분께 나갔어요. 뭐 일단은 지금은 예약은 안 받아요. 이렇게 물량이 안 풀릴지 몰랐거든. 그래서 대기가 열한 명, 열두 명 정도 있는데 요 분들 다 나가고 나면 새로 받으시는 분들도 또 진행이 될 거예요. 참고로 제이씨현에서 오공구공만 지원해 주셨냐? 아닙니다. 그래픽카드 오공팔공도 거의 열 장 이상 지원을 해주셔서 우리 고객님들이 굉장히 빠르게 오공팔공 구매하셨고요. 저도 맛있게 팔았습니다. 제이씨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까놓고 제이씨현 유통사 검색해봐요. 나쁜 평 없어요. 다 칭찬 일색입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유통사로 제이씨현 추천드리고, 오공구공 이렇게 마무리 짓고, 오공구공 구매하고 싶다, 오공팔공 구매하고 싶다, 단품은 안되지만 완성된 컴퓨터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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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조군입니다. 참고로 오공팔공 지금 한 삼십 대 나갔어요. 완성된 걸로 단품 안 팔아요. 믿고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조군이었습니다. 안녕!